천재들이 선택한 보드게임 멘사 창의교육. 우리 아이의 창의력 어떻게 키워줄까요? 게임 멘사 보드게임. 자연스럽게 만지고 생각하는 아이. 논리 문제 해결을 통해 성취감을 얻습니다. 그룹으로 함께하는 보드게임. 승리의 기쁨과 사회성을 함께 기릅니다. 우리 아이의 창의력. 그것은 생각하고 놀이하는 것. 미래 인재에 가장 필요한 논리사고를 키우는 인재교육. 토브토리 창의놀이 프로그램입니다. 게임멘사 토브토리 창의놀이.
멘사 하이드앤시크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타일을 알맞게 놓아 챌린지북의 도전과제의 동물을 찾는 게임입니다. 게임 연령은 6세 이상이고요. 게임 인원은 1명 이상입니다. 챌린지북에서 한 개의 도전과제를 선택합니다. 도전과제는 난이도에 따라 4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도전과제를 선택했으면 도전과제에 나와 있는 동물을 게임판에서 찾고 해당하는 동물들만 남길 수 있게 4개의 퍼즐 조각을 알맞은 위치에 둡니다. 스타터의 경우에는 퍼즐이 놓인 모양이 힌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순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도전과제 1번을 선택했고요. 이 도전과제에는 코끼리 5마리가 그려져 있습니다. 즉, 코끼리 5마리를 게임판에서 찾고 이 코끼리 5마리만 남길 수 있게 알맞게 퍼즐 조각을 놓아야 합니다.